진정라이더.
자, 오늘 신인 유튜버, 예, 여기 무적스톰님하고 한번 오랜만에 라이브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자기소개 간단하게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무적스톰입니다. 저는 지금 BMW K1600 GTL 타고 있고요. 입문한 지는 한 2년 정도 이제 돼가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진정라이더님 그 영상 보면서 그 바이크의 꿈을 많이 키우다가 2년 전에 입문을 하게 됐습니다. 뭐 사랑해.
아, 근데 각을 잡고 계세요, 그래도?
<laughs> 어색해서. <laughs> 네.
예? 무적스톰 영상에 보면 80년대 노래가 많이 나오죠.
네네. 아, 네네네.
80년대.
감성이. <laughs>
<laughs> 좀 내가 들으면서 어제도 어휴, 씨.
네네네. 감성 돋는. 그러니까 뭐 1988처럼.
네. 그러니까.
<laughs> 네, 맞아요.
어?
아마 지금 제 구독자가 지금 오늘 18명 됐거든요. 네.
하루 사이에 3명 늘었어, 3명.
네.
예.
근데 이제 거기다가 이제 보니까 제 연령대요.
예.
45세부터 50세, 100% 남자. <laughs> 그분들이 좋아할 만한 자기 젊었을 때 이맘때 감성 뭐 그런 노래 있잖아요.
예. 예.
바다야, <laughs> 바뀌어.
그렇지, 그렇지. 예, 예.
뭐 같이 떠나자 뭐 이런 노래.
아, 예, 예. 아, 좋습니다.
한번 제 영상 들어오시면 그 음악 딱 들으시면 예전 생각 나실 거예요.
예, 예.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묻어가려고 그렇게 네, 좀.
아, 아, 계획이 있으셨군요.
아, 뭐 그것까지는 <laughs> 아닌데 원래는 유튜버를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원래 이제 진정라이더님 영상 보면서 그때 카메라를 달고 있었어요.
어. 아,
네, 카메라 달고 있었는데 그 영상들을 다 갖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다 이제 하진 않았는데 와이프가 그거 왜 샀냐?
아, 네. 아,
<laughs> 왜 유튜브에서 돈 좀 벌겠다고 했거든요.
아,
이거 카메라 사고 싶었는데, 야, 유튜버도 돈 많이 번대. 막 이래서 사고 싶은 거 다 샀는데 이제 유튜브는 언제 찍냐?
아, 아니, 장비가 좋더라고.
그래서 계속 그러길래 이제, 지금부터 준비하고 있는 중이다 하다가 정말 하도 욕을 먹어가지고 한번 찍은 거 한번 올려줘 봤거든요.
예, 예, 예.
그랬더니 잘한다 격려해주고 해서 이제 소장했던 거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풀려고 요즘 최근 것만.
아, 아, 그래서 아,
예전에 제가 캠핑할 때, 한창 캠핑을 다닐 때 제 닉네임이 무적스톰이었거든요.
예. 아하. 아, 그때 뭐 도로시였다며.
아, 도로시도 있고, 도로시는 제가 텐트, 아시는 분 계실 거예요.
<laughs>
캠핑 너무 이게 여자 여자하고 뭐 젠더 그런 얘기가 아니라 너무 여자 여자 해서 좀 강한 이미지를 갖자 해서 무적스톰으로 그때 한번 했었습니다.
어,
네네. 네, 잠깐만요.
아, 어?
제가 이게 죄송합니다.
아, 노안이 또, 잠깐만 있어봐.
제가 노안이라서 아이고 또 이름이 없어졌네요.
이거 누르면 나오나, 이거?
그리고 무스를 끄는 지가 무스를 머리에 댄 지 한 30년 됐었는데
네.
그 바이크를 만나면서 이제 무스를 버렸죠.
예.
그게 자연, 네, 네.
아, 진짜 되게 올드하다. 그 BGM부터 무스라는 단어조차도 나는 지금 굉장히 오랜만에 듣는데 무스?
<laughs> 아, 무스라, 아, 그런가요? <laughs> 아, 요즘은 무스라고 안 하나요? 뭘 써요? 젤 쓰나? 왁스?
아니 뭐, 그 무스라는 제품이 요새 안 나오지 않아요?
예. 아니, 여러분 무스 아시죠?
아니, 그 알긴 아는데 <laughs> 요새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무스를.
<laughs> 아, 그렇구나. 그 얼마 전에도 그 뭐 얘기할 때 동사무소라고 했더니 요즘 뭐라고 그래요?
어.
<laughs> 생활 주민센터라고 그러나?
주민센터. 어? 예.
예, 저는 동사무소 <laughs> 동사무소 가면 뭐 72년생 쥐띠거든요.
응.
아, 이런 막 댓글로 막 젊어 보여 막 이렇게 안 나오네요. <laughs> 아, 그렇구나. 아, 그렇게 해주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
아, 아니, 근데 아재들은 별로 리액션이 없어.
예. 아, 그런 거예요.
그냥 듣고만 있는 거지.
아, 그러시구나.
어, 어, 어,
그래서 그냥 치열하게 살다 남들하고 똑같이 치열하게 살았습니다. 살다가 어느 날 그러니까 이게 유튜브가 상당히 영향력이 있는 것 같아요. 사람을 변화시키고 생각을 바꾸고 이런 것들이, 예전에는 솔직히 바이크는 뭐 그냥 지나가는 바이크 보고 아니면 할리데이비슨이나 이런 것도 볼 때 그냥 아, 그런가 보다만 했었거든요.
어. 어, 어, 어,
아, 비버장님 그 가게에 사람들이 바이크를 갖고 오면 이렇게 간단하게 리뷰하시는 거예요. 발이 안 닿아요. 이거 어떻게 타세요?
아, 아,
이러면서 막 그런 것들 봤는데 그 중에 제 또래 분이 속초인가 강원도에서 브이스트롬 250을 이쪽 장안동인가 어디서 사신 거예요.
네, 네, 아,
그 영상을 그때 그분이 비버장님이 같이 가서 박스 까는 것까지 하고 또 다 해가지고 이제 출발하는 거, 속초로 출발하는 것까지 영상을 찍으신 게 있어요.
네, 아,
그걸 보면서 근데 그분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야.
음,
나랑 나이가 비슷하다는 분 똑같았어요.
아, 아,
72년생 쥐띠였어요. 아니, 뭐가 그렇게 좋길래 속초에서 여기까지 와서 이걸 또 속초까지 타고 간다고?
아, 음,
깜짝 놀랬지.
아,
뭐가 그렇게 좋아? 그러면서 이제 하나 둘씩 유튜버를 보다가 그러다 네, 계속 연속으로 나오고 그러다
아, 그럼 또 계속 보여주잖아. 그 추천에 계속 나오니까.
뜸북새님 뭐 이렇게 쭉쭉 그다음에 뭐 은희님, 그쵸?
음, 음, 음,
모토답스. 그러다가 진정라이더님 그 영상을 보면서 뭔가 가슴에 뭔가 뜨거운 것들이 막 생기더라고요.
그, 음,
아, 그래서 안 되겠다. 바이크를 사야겠다.
음.
근데 와이프가 뭐 저번에도 영상 찍으셨지만 집에서 누가 허락을 안 하잖아요, 잘.
아, 그렇지, 아니지, 절대 아니지.
저도 생각도 없었는데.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했어요. 와이프를 지금 이제 사라졌죠. 빅사이트라는 데 있잖아요. 저 양평, 예, 예, 덕소 쪽에.
아, 아, 네, 있었어요, 있었어요. 네. 네.
예, 그 카페를 자주 데려갔어요. 와이프가 커피 마시는 걸 좋아해가지고, 예, 차로.
아, 차로, 차로.
이제 없으니까 가서, 그러니까 와이프가, 오, 이런 데가 다 있어?
응, 응,
막 이래요, 처음에. 근데 거기 가니까 뭐 오토바이가 막 자개로 막 쌓여있고 되게 멋있는 것도 있고, 바이크가 되게 신기한 거 이쁜 것들 많더라고요.
응. 예, 예, 맞아, 맞아. 예, 예.
그러면서, 우와, 우리나라에 이런 것도 있었어?
음,
이러면서 이제 오토바이에 대한 호감.
네.
그리고 2층에 올라가서 그 주차된 바이크를 보면서 이야, 멋있다. 레플리카도 멋있고 다 멋있잖아요.
<laughs>
그 중에 이제 골드윙이나 아니면 이제 지금 울트라 같은 경우는 이제 부부끼리 텐덤하고 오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면서 그래, 저거야. 나이 먹으면 저기 부부끼리 얼마나 좋아.
음.
야, 정말 저 사람들은 근데 술도 안 마신대. 바이크 타시는 술 안 드시잖아요. 제가 좀 술을 좋아해서 와이프가 좀 싫어했거든요.
아, 아,
제가 특히 제가 캠핑을 좋아했다고 했잖아요.
네, 네.
캠핑 가면은 딱 켜놓고 그때부터 술 마시고, 다음날 아침에 해롱해롱하고 와이프가 운전하고 오고 이랬었거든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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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예,
그래서 술도 안 마신대. 야, 정말 건전하다.
음,
그리고 여자도 없다.
아,
<laughs> 여자가 없잖아요. 솔직히 많이 없잖아요.
없지. 예.
그러니까 이렇게 건전한 동호회가 어디 있겠냐 하면서 거길 자주 데려갔어요. 그러면서 막 이렇게 하다가 바이크를 제가 계약을 딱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아, 예, 예.
해놓고, 예, 질렀어요.
먼저 질렀구나.
계약을 해놓고 또 그 빅사이트 가가지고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 자기 오늘 너무 이뻐 보인다.
음, 음,
그랬더니 어?
아,
왜? 아니, 자기는 정말 착한 것 같아.
어,
사람이 인성이 됐고 정말 착해. 그랬더니 와이프가 딱 뭐 샀냐? <laughs> 뭐 샀냐? 아, 그래.
음,
근데 솔직히 이제 거짓말해서 뭐 하겠냐 얘기하겠다.
음.
내가 이래저래서 바이크를 내가 계약을 했다. 근데 당신이 원하지 않는다면 이 자리에서 내가 전화해서, 아, 파는 게 아니지.
간다?
계약금만 넣었으니까 계약금 포기하겠다.
아, 아,
와이프 생각해보니까 포기하면 아깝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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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10% 정도 넣었는데, 그래서 와이프가 이제 어쩔 수 없이 허락.
예.
그러니까 이게 맞아요.
그게 정답이에요.
이거 허락은 안 되고요. 용서예요, 용서. 그걸 계약하기 전부터 한 한 달 전부터나 이럴 때부터 그때도 나왔더라고요. 연기하시던가 자기 느낌을 <laughs> 영상 보다가 혼자 푹 고개 숙인다 이런 것처럼 저는 되게 잘해줬어요.
어,
이렇게 설거지도 잘해주고 애들도 이뻐해주고 막 아들 칭찬해주고 예전 같으면 빨리 안 들어가? <laughs> 빨리 안 들어가 했더니 우리 아들 TV 보는구나. 그래. <laughs> 봐야지. 학생이 공부만 하면 되겠어?
아, 예,
그래. 이런 식으로 다 다정한 아빠였고 다정한 남편이었고 거기서 고백을 한 거죠.
예, 아,
그래서 이제 바이크를 타게 됐습니다.
훌륭하십니다.
<laughs> 네.
예. 그 지금 2년 된 게 2년?
네, 2년 됐는데 <laughs> 네, 그때 제가 19년도 11월에 그 구매를 했어요.
많이 안 탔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시즌이 거의 이제 끝나갈 때쯤이잖아요.
어, 그러네.
예. 그래서 뭐 영상에서 배웠던 것, 영상으로 이제 다 바이크를 배운 거예요. 그전에도 바이크, 이렇게 스쿠터를 조그만 거를, 하나 있어가지고 좀 타긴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존재감이 다르죠. 처음에 GTL 딱 왔는데, <laughs> 딱 보고서, 야, 잘못 샀나?
아니, 그게 제일 큰 거 아닙니까?
응.
지금 우리나라에 돌아다니는 것 중에?
예, 예. 아마 큰 거 중에 포함되죠. 예, 큰 거 중에 하나죠.
음, 예, 예.
아, BM에서는 제일 큰, 예, Exclusive인가? 그게 같은 적인데 옵션이 조금 더 들어간 거예요.
아,
예, 그게 있고 그게 가장 큰 걸로 알고 있는데 좀 미친 거죠, 제가.
응?
<laughs> 미쳤죠. 그래서 뭐 일단은 왔으니까 이제 탔어요.
응.
처음에 첫날 받자마자 지하 주차장을 들어갔는데, 아, 진짜. 이거 타실 때요, 지하 주차장 같은 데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뭐야, 예, 이게 램프 이렇게 빙빙 도는 거.
램프, 램프. 어, 예,
그런 데서는 절대로 주차를 하시면 안 돼요, 초보는.
예,
제가 이제 그걸 갖고서 저희 지하 주차장을 딱 내려가다가 <laughs> 너무 앞차가 딱 쓴 거예요.
어.
내려가는데.
아, 이게 이러고 내려오고 있었으니까.
근데 코너인데, 그러니까 브레이크 딱 밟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laughs> 아, 음,
그냥 꾹 넘어졌죠. 첫날 갖고 오자마자 지하 주차장 램프에서 넘어뜨려서 그 오른쪽이 살짝 찍힌 거예요.
음,
그 찍힌 거 볼 수가 없지. 그래서 어떻게 일으키려는데 안 일으켜지는 거예요.
그치.
근데 제가 유튜브로 이거를 넘어졌을 때는 스탠드를 딱 세워놓고, 예, 옆에 사이드 스탠드 세워놓고 이렇게 밀어 올리라고 하는 걸 봤잖아요.
어, 어,
그래서 보고서 딱 올리는데, 어머, 안 일어나요.
응. 아니, 그걸 어떻게, 그건 안 될 것 같아, 나는.
그리고 신발을 제가 운동화 신고 갔었는데 운동화가 벗겨지고 홀라당. 아, 운동화가 벗겨 너무 무거우니까 <laughs> 미끄러져가지고 운동화가. 그래서 뒤엔 차는 서 있지. 그래서 뒤차 저길 도움을 얻으려고 딱 가서 저기요 같이 도와주려고 했더니 할머니가 네.
어, 어.
<laughs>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초인적인 힘을 발휘해서 세워가지고 결국 이제 내려온 거예요.
야, 대단하다. 그거 어떻게 세웠지?
아, 그러니까 저도 어떻게 세운지 모르겠어요.
어휴,
포기한 거죠. 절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에. 이거 아니면 이거 옆에 기름도 새는 것 같아요. 막 봤더니 오일도. 아, 그래서 첫날이 얼마나 아까워요. 그래서 가가지고 그거 알죠?
어,
상처 나면 사람들 침 발라가지고 <laughs> 문질러 보는 거. 뭐 소용이 없더라고요.
어. <laughs>
<laughs> 그래서 그렇게 있다가 그래서 지하실에다가 놔두고 그걸 한 2박 3일 동안 쳐다만 보고 나가지도 못했던 거예요.
예,
나가는 거 더 무서운 거야.
음, 음, 음,
또 넘어지면 어떡할 거야. 그래서 지하 주차장만 계속 한 2박 3일 동안 돌았어요. 이 연습.
예, 음.
그러다가 아, 넘어져도 뭐 할 수 없다면서 그냥 딱 올라갔죠. 예, 근데 그 차 내려올 때 오는지 안 오는지 알잖아요.
지상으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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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깜빡깜빡 하는데 그거 안 올 때 그래 이때 하면서 웅 해서 올라가서 저희 아파트가 지하 주차장이 두 군데예요.
<laughs>
그래서 평지 주차장이 있거든요.
예,
지하인데 거기다 박아놓고 이제 저거를 다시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었죠.
예, 아하,
예. 그러다가 용기 내서 또 영상들 보고 이제 조금씩 타다가 한 2, 3일 타니까 자신감이 붙는 거야.
예, 음. <laughs>
아, 그래서 아, 이거 좀 멋있게 보이겠네? 이런 생각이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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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안 되는데 사람이. 그래서 바이크를 타고서 아파트 나와서 이제 멀리 못 나고 동네에서만 이제 연습을 해보려고 가다가 이렇게 횡단보도 있잖아요. 횡단보도. 우회전하는 데였어요. 횡단보도가 있었는데 전날 비가 와서 좀 젖었는데 그걸 제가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그러더라고요. BM은 오토바이가, 바이크가 다 해준다. 전자장비가 다 해준다.
그런 얘기 많이 해요.
그런 얘기 했잖아요.
그걸 제가 뭐 맹신해서 한 건 아니었지만 우회전 하면서 사람들이 지금 지나가더라고 이렇게 옆으로.
어. 어, 아, 그 사람들은 보질 않았을 텐데, 나를.
예, 예. 사람들 지나가길래 멋있잖아요. 말 같아요, 말 타면. 그래서 야, 이거 한번 스로틀 한번 감아줄까?
멋있게, 멋있게 한번, 이렇게, 응?
감아줄까? 하면서 딱 감는 순간 제가 바닥에 누워있는 거예요.
어, 어.
<laughs> 바닥에 누워서 어? 어? 하는데 제 오토바이도 슬슬 돌고 있는 거예요, 옆으로. <laughs> 그 사거리에서 얼마나 차가 많지 않아 다행이었고요.
예.
그 꼬마들 지나면서 사고 났다! 사고 났다! 우르르 막 몰려오고 저는 <laughs> 창피해서 일으켰는데 정말 그때는 안 일으켜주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아주머니가 오시더니 도와드릴까요? 그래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세워주셔가지고 그때 이제 거기 빨리 떠나야 됐어요.
어, 쪽팔리니까, 쪽팔리니까.
그래서 그 자리에 한 300m 정도 더 가서 골목길로 들어갔죠. 거기서 현타가 온 거예요. 아, 이건 나랑 안 맞구나. 아, 이게 나랑 안 맞아.
아, 아,
아, 이래서 바이크를 타면 안 되는구나.
음.
고민하다가 그때 제가 11월에 사서 11월 한 말쯤에 봉인이라고 하죠. 봉인을 시킨 거예요.
<laughs> 두 번 엎어지고, 두 번 엎어지고.
그 다음, 예, 예, 다음 그러니까 19년에서 20년 5월에 그 이제 바이크를 다시 깠죠.
예. 아, 늦게 깠다.
시동이 안 걸리더라고요.
늦게 깠어.
<laughs> 시동이 안 걸렸어요.
어? 어.
<laughs> 아, 진짜 옛날 얘기하니까 눈물이 나네요.
아,
그때 이후로는 한 번도 안 넘어졌어요.
어, 어,
그래서 그때 배웠어요. 아, 이게 바이크가 좋고, 뭐 실력이 좋다 이게 아니라 정말 이게 내가 자신감이 없을 때는 캄 다운.
예, 예,
우리 공구도리님하고도 맨날 그런 얘기 하거든요. 캄 다운 하자고. 이게 하다 보면 사람이 3일 타고 뭐 지가 뭐 탈 줄 안다고 오버돼가지고 제가 그때 안 넘어졌으면요, 저는 아마 이 자리에 없었을지 몰라요.
예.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절대로 빨리 달리는 라이더가 아니에요.
음, 어, 어.
<laughs> 제 영상 보시면은 빨리 달리는 영상이 거의 없어요.
점점 빨라지겠죠, 이제.
네, 그렇습니다.
지금 키로수가 얼마 안 되잖아요, 지금.
탄지는 제가 한 그거 그래도 마일리지가 한 6,000km 정도 탄 것 같아요. 그래도 그런가요?
그러니까 얼마 되진 않아요.
<laughs> 2년 거의 2년 돼가는데 6,000.
제 토요일 날 한번, 한 열흘 만에 한번 타봤거든요.
아, 네네네.
어? 네, 네.
네.
아, 이거 아니다.
<laughs> 아, 저도 그때 타면서 야, 이게 소금기 있죠, 소금기.
어? 어? 어. <laughs>
그 언제만에 느낀 거야?
어.
<laughs> 그것도 앉아만 있는데 소금기, 아, 정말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건 아니다.
음,
그래서 이거 탈 게 아니구나, 이때는. 그런 생각을 하긴 했죠.
음. 아, 근데 많이 타시던데? 보니까.
아, 요즘 최근에 좀 타고 있어요.
어? 어.
아니, 그래서 저도 그 느낀 점이 제가 2018년 6월에 이제 딱 타기 시작했는데 겁나게 탔거든요.
네. 아, 아.
근데 요새 보면은 이 폭염인데 <clears throat> 2018년보다 더 덥다.
<laughs> 맞다, 맞다. 어. 맞아, 맞아.
그때도 그 엄청난 더위였다 그랬는데 저는 그때 몰랐어요.
그때 2018년 엄청 더웠죠. 네, 맞아요. 최고의 더위하고.
그냥 탔어.
어, 음, 음.
어? 너무 재밌는 거야. 하루 안 탈 수 없잖아.
그치, 그치, 그치.
어? <laughs> 그래서 <laughs> 제가 이번에 이제 좀 한 4년 탔으니까, 예, 좀 이제 계속 그렇죠.
네네. 좀 쉬시면, 고수의 길로.
이제 자동차 타고 다니면서 보면 가끔 이 타는 게 보여.
음,
사람들이 딱 보이면.
그쵸, 그쵸.
<laughs> 아, 이게 지금, 올해 이제 딱 입문한 그런 분들이구나.
음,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네, 맞아요.
제일 재밌을 때 아니에요, 어?
제가 제 채널에 오셔가지고, 재밌었다고 후기 남겨주시면 제가 또 한번 샤론스톰으로 한번 분장을 한번 하고 나올까요?
아니, 아, 그렇지. 아, 그래. 그래. 야, 깜빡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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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우리 저기 진정엔터의 신인 유튜버 무적스톰, 예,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아유, 아유. 또 저기, 네, 18명 됐어요.
지금 구독자 18명?
오늘 가서 확인하겠습니다.
<laughs> 예, 지금, 아, 그래.
그래도 20명은 내줘야지.
20명 넘어야지, 이제.
네, 네, 여기까지 나와서 이렇게 출연하고, 예.
이제. 의리로 한번 또 구독 한번 해보고요. 예, 이렇게.
<laughs> 무적 스톰이요. 스톤, 스톤 말고.
아, 스톰, 예, 폭풍, 그 스톰.
스톰. 네, 네, 네. 폭풍.
예.
<laughs> 네네.
자, 그럼 마무리할까요, 이제? 우리 칼같이 딱 1시간 되면 마무리.
하여튼, 네, 어휴, 다 됐네요.
여러분들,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
끄는 게 어렵다.
<laughs>
기억 속에 아름다운 그 모습 언제까지나 내 마음에 흐리치 남아.
진정라이더.